뇌 건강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해줄 서치킹 두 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노인 전문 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신경과 의사입니다. 치매 환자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노인 전문 병원에 계시구나.
저도 신경과 전문의 한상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서치킹이 오늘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를 핵심부터 미리 알려드리고 시작을 할까 합니다. 첫 번째는 수상돌기 밀도의 증가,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뇌대사 활성화, 그리고 인지기능 개선, 그리고 세 번째는 곡물주정 추출입니다.
어. 네.
아, 일단 저희가 지금 첫 번째 나온 수상돌기.
어. 음.
저희가 좀 알거든요.
우리 좀,
네, 영상을 봤어요.
아, 예.
아, 우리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어, 그 이제 그 신호를 받아들이는 그 이거, 이거.
박식하거든요. 그래는 그 체계죠.
이거 지금, 예,
아, 예.
수상돌기도 하죠.
안테나, 안테나 역할하는 애.
그렇죠. 예.
그거잖아요, 지금.
아, 예. 아우, 서치킹이시네요.
맞지요?
<laughs>
쉽게 이해시켜드리기 위해서 자료를 준비했는데요.
네.
먼저 건강하고 어린 쥐의 수상돌기. 딱 봐도 수상돌기가 촘촘하고 뚜렷한 것은 물론 굵게
어, 굵어요.
굵고.
보이시죠?
굵어요.
예. 그런데 치매를 앓고 있는 노령의 쥐 수상돌기는 보시는 것처럼 밀도도 낮고 굉장히
어, 되게 얇다. 음.
음, 음, 음.
얇습니다.
생긴 건 또 뭔가 조금 있으면 끊어질 것처럼 생겼네요.
맞아요. 이렇게 보니까 건강한 뇌와 치매를 앓고 있는 뇌의 차이가 예, 확연하게 보이네요.
음.
예, 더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치매에 걸린 노령의 쥐에게 포스파티딜세린을 투여했더니 치매에 그 걸린 노령의 쥐에서도 수상돌기 밀도가 다시 굵어졌다고 하죠.
어머, 어머.
예.
어떻게 저렇게 돼요?
어머! 아니, 더 굵어진 것 같은데?
얘 건강한 애보다 더 굵어진 것
네.
그러니까.
같은데?
그렇죠. 포스파티딜세린은 뉴런 세포막을 강화하고 수상돌기 형성과 유지에 필요한 환경을 조성해서 수상돌기 밀도가 증가하는 것에 이렇게 도움을 줌으로써 시냅스 전달을 원활하게 해준다는 겁니다.
네. 네. 야, 진짜 신기하네요.
와. 예.
수상돌기 밀도가 촘촘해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 이번에는 제가 한번 실험을 준비해봤습니다.
어?
어, 실험 좋아요.
하, 역시, 어, 역시 제가 서치를 잘했어요.
역시.
이렇게 이해가 쏙쏙 될 수 있게 준비를 너무 또 잘해주셨습니다.
아유.
어.
자, 요게 수상돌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네네.
요거는 약간 앙상하죠?
네네.
네네네.
요거는 포스파티딜세린의 밀도가 낮아져서 앙상해진 수상돌기라고 생각하시면
음.
네네.
되고요. 요게 이제 정보들이 담겨있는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네네.
아, 네네.
네네.
이걸 한번 담가 볼게요.
네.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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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예, 요 정도.
네. 딱 두 개.
예, 뭔가 아쉽죠?
네.
네.
네, 아쉽네요. 너무 많이 아쉬워요.
예, 요, 요걸 한번 통통한 거, 통통한 수상돌기를 한번 넣어볼게요.
네.
자, 야, 이게, 이게,
어머!
오!
야, 이 정도, 어우, 너무, 너무 많이 넣어.
어머, 포도한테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예.
포도알이 막 맺혔어.
네. 어, 네.
예.
우와!
예, 밀도가 촘촘한 이 수상돌기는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을 많이 함유되는 그런 성질을 가지게 됩니다.
네. 이야.
부족한 포스파티딜세린을 채워주면 수상돌기가 신호도 확실하게 받아들이고 전달하는 능력도 좋아지는 거죠.
음.
아, 그러면 당연히 우리 뇌 건강은 더 좋아지는 거고요.
그렇죠.
네, 바로 그겁니다. 재미있는 실험 결과가 또 있는데요.
네.
신경전달 물질은 노화함에 따라서 감소하게 되는데 젊은 쥐와 노령의 쥐의 신경전달 물질 양이 오십 퍼센트 정도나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런 상황에서 칠 일 정도 노령의 쥐에게 포스파티딜세린을 투여했더니 신경전달 물질 양이 젊은 쥐 수준으로 향상됐다고 하거든요.
절반 이상 차이가 나네. 우와, 정말 신기하다.
또 포스파티딜세린 세포 자멸을 조절하는 데에도 관여를 해서 뇌세포의 조기 손상을 막아주고요.
네. 음.
그래서 건강한 뉴런이 많을수록 신호를 받아들이는 수상돌기의 생성과 유지도 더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겁니다.
아.
오늘 우리가 알아야 할 세 가지 중에 두 번째는 바로 뇌 활성화와 인지기능 개선입니다.
음.
우리의 뇌는 활동하기 위해서 포도당을 사용한다고 하죠.
네.
네.
이때 포스파티딜세린이 포도당이 에너지로 바뀔 수 있게 대사작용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파란색으로 보이는 뇌는 포스파티딜세린 미섭취군이고요.
음.
음.
그 아래에 있는 것은 포스파티딜세린 섭취군인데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아래쪽 사진에서 훨씬 더 많죠.
네네.
네네.
이게 포도당 대사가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얘긴데요.
오.
삼 주간 포스파티딜세린을 섭취했더니 포도당 대사가 평균 한 십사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네. 어머, 너무 확연히 다르다.
와. 음.
피에스 덕에 뇌 에너지원이 막 늘어나서 뇌가 막 활성화된다는 얘기잖아요.
네, 맞습니다.
실제 경도 인지장애를 겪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육 개월 동안 대두에서 유래한 포스파티딜세린을 꾸준히 섭취시켰더니
네.
네.
기억력 평가 점수가 올라가고요.
어?
방향 감각도 좋아지고 주의력과 언어 유창성 평가 점수도 개선됐다고 하고요.
와. 이야.
섭취 종료 삼 개월 후에는 인지 기능이 그대로 유지되었다고 합니다.
이거 무조건 섭취해야 되겠네.
와.
그런데 문제는
네.
네, 문제가 또 있어요?
문제가 있어?
예, 예, 예.
네, 포스파티딜세린이 나이가 들수록 체내에서 합성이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외부 섭취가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네. 그렇죠.
아.
아무래도.
아니, 그러면 우리가 먹는 식품 중에 이 포스파티딜세린은 어디에 가장 많나요?
포스파티딜세린은 대두, 어류, 육류 등에 많이 있는데요.
네.
특히 대두에 가장 많은 포스파티딜세린이 함유돼 있다고 합니다.
아, 대두.
어.
그런데 문제가 또 있네요.
어.
아니, 왜 이렇게 문제가 많아요?
문제.
문제가 또 뭐예요?
포스파티딜세린 일일 섭취 권장량은 삼백 밀리그램입니다.
삼백 밀리그램?
삼백 밀리그램.
예?
근데 대두에 함유된 포스파티딜세린 양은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우리나라 대두 다 갖고 와.
<laughs>
아주 극소량이 함유된 거고요. 그래서 포스파티딜세린 하루 섭취량을 대두로 한번 충족을 시키려면요, 한 이십칠 킬로그램만 먹으시면 됩니다.
네.
야, 야, 이십칠 킬로그램의 대두만을 먹어야 된다니.
우리 뭐 코끼리예요?
야, 이거는 아, 진짜.
이거 먹다 진짜 대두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이거는 진짜 매일 먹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안 되죠. 얘기 좀 해주시라고요.
어떤 피에스를 선택해야 되냐고요.
되냐고요.
자, 그래서 바로 우리가 알아야 할 세 번째, 바로 곡물 주정 추출입니다.
네, 세 번째. 곡물 주정 추출물?
네, 대두에서 추출된 포스파티딜세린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음.
추출 방식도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이 추출 방식을 저희가 어떻게 확인해요?
아,
저 추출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화학 용매인 헥산을 사용하는 게 있고, 두 번째는 용매가 잔류하지 않는 곡물 주정입니다.
음.
네,
네.
음,
헥산을 사용할 경우에는 그 화학 성분 잔류에 대한 우려가 좀 있게 되는데요.
그렇겠다.
곡물 주정을 할 경우에는 화학 성분 잔류 염려도 낮고 원물을 변형시키지 않아서 영양 성분의 활성도도 많이 증가가 됩니다.
네. 음.
네.
어, 이외에도 또 확인해야 할 것이 있을까요?
그럼요. 안전한 원료인지 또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음,
우리가 유전자 변형이 이루어지지 않은 넌 지엠오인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그 넌 지엠오 대두에서는 제초제 같은 잔류 물질도 잘 검출되지 않고
네. 아.
어,
대조군에 비해서 단백질이나 필수 아미노산 함량 또한 많이 높았다고 합니다.
아.
아,
중요한 게 곡물 주정 추출 방식이 중요하고 넌 지엠오.
넌 지엠오. 네, 그렇죠.
요거인지 확인을 꼭 해야 되는 유전자 변형이 안 일어난 넌 지엠오.
그렇죠. 어.
네.
자, 어쨌든 뇌 건강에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이 바로 피에스, 포스파티딜세린.
비에스. 세린.